까꿍. 옷에 쓰는 물건. 까꿍. <laughs> 그래도 한 주먹 정도 컸죠? 아, 신기해라. 그러니까 수꽃이랑 암꽃이 다 보일 때 무조건 수정을 일단 먼저 해놓는 게, 왜냐면 수꽃이 없으면 나중에 수정을 못 시키거든요. 얘는 실패했는데 이렇게 까맣게 변하네. 잘라요. 그러니까 비가 계속 오고 햇빛이 안 나서 그런지 수꽃 자체가 피질 않더라. 몽우리만 맺혀 있고. 요건 복수박이라서 조금 작다. 보자. 얘도 수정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잎이 큰 식물은 잎 뒤를 항상 잘 봐야 돼요. 벌레들이라든지 알 까놓은 거, 진드기 이런 애들 다 뒤, 뒤쪽에 붙어 있거든요. 시작해봅시다. 십오 분 안에 끝내자. 이거 영상을 지금 풀로 돌리고 있거든요. 삼십삼 분 지났네요.
아, 좋다. 우린 지저분. 이래봬도 아, 청소해도 야외에 까는 타일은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다 돌기처럼 이렇게 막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틈 사이로 <laughs> 흙이 잘 껴요. 요런 잡초는 재밌어요. 쏙쏙 잘 뽑히고 <laughs> 요 새비름도 되게 연하고 잘 뽑혀. 한 나무에 한 근 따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너무 안 달리는데? 막 여기 가지에 세네 개씩 달리던데 다른 분들은.
저것도 너무 많은데. 갔다 올게. 내일 봐. 어. 냉동 주세요, 냉동. 한 근.
음, 너무 좋아.
먹어봐. 더 넣을까?
됐어.
아니, 손님 접대인데 바닥에 그냥.
야, 내가 무슨 손님이야. 손님 절대로 못 써.
아, 오늘 같은 날 딱 마시네.
우와! 진짜 맛있다.
맛있지? 나도 어제 먹고 엄마가 막. 짠. 그래서 건전지 되는 걸 사는데 건전지를 안 갖고 왔어. 안 사갖고 왔어. 제일 중요한데, 씨. 건전지 사러 갑시다. 몰라. 오! <laughs> 내가 더 사랑하잖아.
그래, 그렇네. 오! 너무 예쁘다.
응.
빨간색 예쁘다. 어머요, 예쁘다. 음.
알이 커야 예쁘더라고.
어, 작으니까 안 예쁘더라.
작으니까 안 보여.
아, 안 보이고 안 예쁘고 춤춤.
어, 내가 촬영, 어.
어.
아이스크림 배채.
어. 어, 잘했겠다.
어머니가 아이스크림 배 지부국이라고 그러는데, 지부국이라고 그러는데. 드디어. <laughs> 내일 아침에 따먹어도 되겠다.
응.
어, 이제 농부 다 됐어.
다 됐다, 다 됐어.
짠.
대박.
이게 진짜 교순 이런 제거랑 잘 해줘야 돼. 작년에는 나 여기 밑에밖에 못 따먹었거든.
음, 어.
아무 그냥 막 키워가지고.
한 해 한 해가 다르네, 농사 실력이니.
어. <laughs> 그래, 이거랑 또 쌈채서 많으니까 하나 조금만 더 하자.
그래.
혹시 뭐,
조금만 더 할까? 이렇게 다 따면 되지, 그냥.
응, 응. 익은 거는 잘 떨어진다.
너무 맛있어. 응. 응. 와, 중간에 꽃 이쁜 거 봐. 이만큼.
응, 응.
여기.
응, 응. <laughs> 장난 아니야.
호박보다 더 커, 호박보다 더 커.
응.
아, 귀여워.
왜?
오이, 작은 거 봐.
어, <laughs> 귀엽지. 언제 이거? <laughs> 짜라란. 응.
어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했는데.
왜? 엄마, 후추를 다 먹었구나. 아, 진짜 얘네 오레가노 좀 키워볼까봐. 뭐, 나중에 돼지고기 다 먹고. 뭐, 다 먹고.
어머! 애게!
<laughs> 진짜 밤 돼야 되나?
열 개 달아야 되겠다, 야.
오랜만에 삼겹살이랑 산청맥주.
왜 이렇게 예쁜 숱이 있어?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신기하다, 야.
응.
어, 그게 뭐야?
필스너.
필스너?
응.
필스너가 맛있어?
몰라, 이게 지금 다 이거 말고 땡크는 되게 진한 거 흑맥, 흑맥주일 거야, 아마 땡캔이.
덩캔도 있고 막 그렇던데? 쎄? 아,
너무 셀 것 같아서
어,
이게 필스나 그나마 좀 약할 것 같아가지고.
어,
니도 먹을 거야, 이거?
어. 나도 맛봐야지. 나 초록색밖에 안 먹어봤어.
그럼 니가 이렇게, 이렇게 따라 놓을게.
어, 어.
안녕!
<laughs> 삼겹살 육백 근? 아, 육백 근이 아니라 육백 그램.
육백 근이면 도대체 니 뭐 아니?
어. <laughs> 등 괜찮죠? <laughs> 라방 하나 지금 끊기고 장난 아니야.
야,
뭐 빨리 라방 해야.
와, 예술인데 이거? 오, 대박. 오, 야, 어? 대박이야, 대박. 와,
아, 맛있다.
그지?
노란색은 아웃. 그냥 이렇게. 어, 아쉬워.
걔만 아웃이고 다 괜찮다.
어, 다 괜찮다.
걔만 아웃이다, 내가 봤을 때.
응.
야, 껍질이 맛있어. 껍질 먹어, 이렇게. 껍질.
응. 오.
햇빛이 나야 되는데.
내 말이.
왜?
기. <laughs> 정확하게 봐주실 수 있겠다. 타로신이. 깔끔하게. 응?
어?
엄마 너무 잘 펴졌는데.
응?
어? <laughs> 네가 설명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 잘 맞네 여기 타로.
그냥 다가가는 사람, 사람이지 않을까 싶.
야, 이 타로 잘 맞다 이게. 어, 신기하다 야. 어 맞아. 근데 걔 성향이 그래.
어.
맞아. 아 근데 맞는 것 같아. 이게 너무 잘 맞다 타로.
응. 거의 세 시간 동안 봤어. <laughs> 재밌어. 이 해석하면서 하니까 더 재밌네. 열 개 하자. 이거 진짜 먹으면 되지.
아 어제 밤은 좀 고슬고슬했어. 어제 밥이 초밥, 초밥밥이다 그치?
어. 아니, 노릇노릇하게 먹으면 돼. 조금만 넣을까? 어, 됐다.
아 살살 해야 되겠네.
음.
음, 너무 크다.
하나만 해도 되겠다, 그지?
응, 한 장만 되겠다. 한 장만 하자. 밥 좀 작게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 먹어보자.
응.
어, 크니까 느낌도 안 좋구나.
커. 응. 응. 니 먹어.
아니, 언니 먹어봐봐, 빨리. 맛은 있나?
응.
응, 다행이다.
맛있다. 이거 올리는 거 몇 개, 새우 올리는 거 몇 개 하면 되겠다.
응.
음, good.
됐다, 됐다.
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아, 그 이게, 이건 종이로 하는 게 훨씬 나아, 이게.
그래. 그거는 비닐장 나, 응, 낫고, 이거는 맨손이고.
비닐장갑으로 훨씬, 어. 그건 맨손이 훨씬 낫고. 이제 사람은 경험을 해야.
그럼.
아, 내가 저것도 오이 좀 썬글게.
넌 그런데.
접시 두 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갖고 안 되겠는데.
이거 먹고 정자에서 한숨 자면 되겠다.
어이구, 너무 좋지.
아, 넘어가면 안 돼. 이거 정자로 이동하는 것도 문제야.
아.
아, 너무 작았어?
아니, 안 이뻐.
아, 언니야, 그러다 매워!
아니야, 일단 예뻐야 좋아, 나는. 예쁜 게 좋아. 나 핸드폰 가지고 올게.
뭔가 머리를 때리는 듯한 그거였어.
어, 진짜, 아, 소름 끼쳤어, 나.
어.
완전. 아, 참 신기해. 아니.
근데 이게 자기 높이가 있어. 이게 나, 나한테 좀 낮아. 스마트폰도 많이 쓰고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해줘야 되네.
그러니까 앞으로 했으니까. 응.
아, 이걸 베고 다리 찢기를 하고 있으면 되겠다, 그러면. 올해 다리 찢기를 좀.
예쁘다, 여기.
우리 옮겼어요. 정자에서. 정자 쪽에 햇빛이 들어와요.
내가 뭐 도움이라도 줄 수 있으니 다행이다.
이야. 어, 어. 잠깐만. 그래서.
와, 다 따갔네, 그래도. 설마 이게 매달리는 게 호박, 수박이야?
어.
아, 귀여워.
근데 입이 너무 세요, 입이. 맞지?
응. 깜짝 놀라 밑에가, 얘 벌레 있어.
어, 약간 까.
떼면 돼?
어. 이거 노린재라서 쭉.
걔 아니고.
얘 아니, 안 돼.
걔 아니야. 새카만 애였어.
어, 도망갔나? 말라가고 있었어. 그럼 빨리 떼줘야 돼.
아, 아.
응. 어차피 이게 수확이 안 될 거 달아놓으면 얘네들 계속 영양을 줘야 되니까.
음.
어.
영양을.
안 떨어질라고.
에?
이 잡은 거잖아. 자기 줄기 내가 잡은 거야.
어머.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진짜.
어. 까꿍.
아, 와, 어제보다 더 커졌는데?
우와, 대박 커졌다. 더 커졌다.
우와.
어. 이제 내 주먹보다 훨씬 크다.
<gasps> 신기해.
아, 얘도 커졌어.
<gasps> 어머.
언니 어제 봤을 때, 어젠가? 어제 왔, 언니 어제 왔지?
응.
어제 봤을 때보다 훨씬 커졌지?
완전 어제 애기였는데?
어, 약간 애기 같은 느낌이었는데 좀 쉬운 것 같아, 이제 알고 나니까.
알고 나니까.
어, 어, 어. 그전에는 정말 뭐가 무슨 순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만.
그럼. 그럼.
저거 두 개 키우면 되겠다, 저렇게 두 개.
야. 쑥쑥 자라고 있어라, 얘들아. 너네 둘 다.
음.
팔월 달에 보자, 너네 둘 다. <laughs> 어떡하지?
뭔 살아. 냄새가 안 난데 향이 장, 장난 아닌데.
음, 어떡하지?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해버렸네.
저기요! 어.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니, 이거 버리면 돼. 놔봐봐. 언니 놔봐봐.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봐가지고.
알았어. 어, 이거 한 입 크기 해야 되는데? <laughs> 한 입 크기야, 그 정도면.
이거 먹. 냄새가 아주 있을지 모르겠다. 너무 맛있는데.
아, 언니도 배가 고파서 그래. <laughs> 환상궁합.
음.
아, 너무 맛있다. 짱짱 잘 구웠어. 우리 감자야. 내가 키운 감자.
감자가 많이 너무 맛있는데 감자 달더라.
응. 여보.
어제 구워 먹었을 때.
응.
뭐야?
어.
재미없다.
봤어?
응. 보다 말았어.
Back in Syria until today's date, actually.
난 다 좋아해. 칼국수, 국수, 수제비.
I did have a partner in Syria, so I was kind of heartbroken that I left my boyfriend there.
아, 이것만.
아, 올리?
응.
I pretty much was crying throughout the trip.
칼국수도 싫고 수제비도 싫고
<laughs>
우동 같은 것도 싫고.
Always proud. Always proud to objective. You were constantly threatened with corrective action.
하여튼 그게 누룽지랑 먹기 너무 좋더라.
응. 그러니까. 나도 멸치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음. 아, 거기 문만 열어줘.
음!
생선.
야!
응?
너무 맛있다.
Two shot, one shot.
나 원샷.
One shot?
응.
요새 심장이 두근거려. Two shot, one shot.
아, 투샷 마시면 안 돼.
야, 이 색깔이 화면에 안 나오네.
지리산 방꿀.
그러니까 진짜 몰라.
방꿀이었나? 모르겠다, 이거 타이틀.
너무 맛있더라고. 먹어도 돼?
음.
음. 아, 고소하다.
음. 이거, 이거 한 번 더 싸줄까?
응? 응, 이거 한 번 더 싸가지고. 잘 먹을게요.
아, 세 개 있어야 되는데. 땡땡 땡. 가자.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우리 수박이 올려놓을 자리. 엄마가 뜨겁다고 이렇게 해주라고 하더라. 아, 나 조금 크구나. 괜찮아. 좀 있으면 커질 거니까.
<laughs> 귀엽다. 이게 큰 수박을 키우려면 이 줄기에 하나 내지는 두 개 정도 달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복수박은 사이즈가 원래 작아서 한 네 개 정도는 키워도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은 저번에 수정에 실패하고 지금 또 암꽃이 나긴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암꽃이 피면 수꽃이 없고 수꽃이 많을 때는 암꽃이 없고 <laughs> 얘네는 이제 무서워요. 와, 이렇게 많이 컸다고? 오. 잎이 말랐어. 옥수수도 이제 수꽃이 피고 아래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암꽃이에요. 그리고 토마토는 이 배꼽 썩은 병이 왔어요. 이게 칼슘이 부족하면 온다고 하는데 칼슘 영양제를 좀 저번에 만들어놨던 거 뿌렸는데 너무 작았나 봐요. 좀 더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가 썩어 들어가는 게 배꼽 썩은 병이라고 하더라고요.